안녕하세요, DF입니다. 오늘의 이슈는 약국에 붙은 안내문의 이유인데요. 다들 이런 안내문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조금 어이가 없죠? 누르거나 벗겨서 드시라니 당연히 알약은 포장지에 알약 하나를 빼고 먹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틀을 깨고 예상외로 충격적인 사람들이 있기에 가져왔습니다. 바로 이런 사람들 때문인데요. 충격적으로 진짜 알약을 까지 않고 그대로 삼켜버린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점입니다. 어떻게 까지 않고 먹을 수 있지? 저게 목구멍으로 들어가긴 하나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이 사람들은 그걸 참고 삼켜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프를 보시면 70% 정도가 50세 이상이고 나머지 30%는 50세, 30대 정도라고 합니다. 실제 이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게 요즘 시대에 저에겐 너무 충격적이네요. 어르신들이면 치매 오거나 지능이 서서히 낮아지니 뭐 요양보호사들끼리도 가급적이면 음식을 으깨서 준다고 들었는데 30대는 대체 뭘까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